그러면 이거는 차근차근 한 놈씩 죽여야 돼, 이거.
좋아, 좋아. 저 장치에 전기를 넣을게.
왔던 길로는 못 돌아가겠고.
일단 저 노란색으로 된 애를 죽여야 돼. 아, 이거 빨간색으로 됐네. 그럼 얘, 얘가 노란색으로 되면 그때 죽여야 돼.
일단 이것 좀 해보고. 젠장, 승강기가 걸렸어. 트랙이 녹슬었어. 좋아, 흩어져. 쓸만한 연장 좀 찾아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으로 변해. 빨리 노란색. 얘가 오.
잠깐, 뭔가 움직인다.
아니야, 나 아니야. 오지 마. 나 너 싫어해. 오지 말랬다. 라라 없다.
분명히 뭔가 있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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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 그냥. 나 막고 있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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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뗏! 뭐야? 한 놈이야? 수류탄 피해주고 가볍게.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대가리 부서지고. 대가리 대, 대가리 대. 잘가. 이거 아까 뭐 고장났다 그랬던 것 같은데. 어? 라라야.
진짜, 아, 또 뭐야?
그걸 고장내면 안 되지. 아유, 왜 마이너스의 손이네 이거.
저기로 가면 되겠어.
그래, 나도 아는디. 그러면 이걸 왜, 이걸 왜 빛나고써? 이걸 밀라는 거 아니겠어? 그렇지. 그냥 밀고 이걸 타야지 이제. 타고 올라가서 이 상황을 지켜봐야지. 오, 이거 뭐야?
쓸모가 있겠어.
어, combat knife. Wow. <gasps> Wow. 오, 칼 득템. 어, 로프 자르기도 돼? 그거 잘라버리면 어떡해. 아, 이렇게 건너가라고? 어, 여기, 여기 시체 먹어요. 시체 먹고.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줄을 끊어야 하나? 하나 더 끊어. 어휴, 됐네. 아유, 맥가이버요.
자, 이제 이거 타면 돼? 야, 고친 게 아니고 그냥 아작을 내놨네 그냥. 올라가면 되지. 어디로 올라가? 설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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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음! 올. 호잇. 또! 여기 아닌가 봐. 여긴가 봐. 어, 좋아 좋아. 근력 좋아, 근력 좋아. 하나, 둘, 셋. 러시아어.
이 보고에 되돌
러시아어 이제 이 단계 되겠다.
여기가 사라진 도시의 일부일까?
응? 이건 뭐야? 어, 돈, 돈, 돈. 얘네 시체를 보니까 지금 활에, 활에 맞아 죽었거든요. 뭐 화살 맞아 다 죽었어, 얘네가. 얘네는 그리고 총이 있을 거란 말이지. 총이, 총대 이제 뭐 활의 대결 뭐.
중장비를
어휴. 오. 어. 뭐야? 함정이야? 어, 피했어?
어, 죽을 뻔했네.
그래, 죽을 뻔했어. 그, 그지, 라라야. 아까 죽은 게 아니었지. 죽을 뻔한 거지, 그지? 너 꿈꾼 거잖아, 그지? 이상한 사람들이야.
다시 혼자가 됐다. 제이콥이 무사해야 할 텐데.
그러게, 제이콥 무사해야 될 텐데.
그런데 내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겠다. 내 인생에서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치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희망이 샘솟는 기분이다. 주위는 온통 놀라운 유적들로 가득하다.
이거 좋다. 할로우 포인트 총알.
여기는 선지자의 도시 중 일부인 게 틀림없다. 하지만 다른 것들도 사실이었을까?
총알이 박힐 때 부풀어 올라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강력한 권총탄.
신성의 원천, 그게 정말 여기 있는 걸까?
좋아요. 그리고 강화 처치. 위에서 뛰어올라서 이제 내려 찍는다는 소리죠? 아, 잠깐만, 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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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안 했다. 권총이 내가 없어. 권총 언제 줘? 저 리볼버밖에 없어가지고.
정말 놀라운 유적이야. 안 돼!
뭐야? 어, 유저가 안 돼!
문 떠, 문 떨어지겠다 이거. 내가 유적을 지켜야 돼. 어, 유적 지키기 전에 나부터.
사라진 도시에 대한 얘기가 진짠가 봐.
아니, 총, 총 안 돼.
신성의 원천이 저기.
어, 이건 뭐지?
이 벽은 급하게 만든 것 같아. 반대쪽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게 느껴져. 뚫을 수 있나 보자.
아니, 버려 이거.
나가는 길이 있을지 몰라.
이거 어떻게 버려 이거? 어, 아유, 어유. 가지고. 어, 뭐야?
여자를 죽여!
야, 보호구가 있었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나, 나 걸렸다. 그럼 라이플 들고. 어머나 세상에, 너도 라이플 있다고? 알았어, 알았어. 와우, 잘 쏜다 너. 오, 오, 누구세요? 오. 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나쁜 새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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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호, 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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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누구야 이거? 호, 호, 호. 와이, 방어구 있어요. 피해주고. 아, 이거, 이거 그거 심하다, 반동. 권총, 권총. 나쁜 새끼. 여자를 너무 어? 봐주는 거 없다. 여자를. 어? 연약한 여잔데. 어? 물론 연약해 보이지 않을 수가 있어. 근데 연약해. 죽을 뻔했잖아.
동무.
이거 뭐야? 됐어, 됐어. 어, 이 벽이? 아니네. 다 죽였나 내가? 얘네는 이런 거 안 열고 뭐 했대? 어, 제작 도구 뭐지 이건? 모든 무기의 새로운 무기 업그레이드 단계를 잠금 해체. 오! 더, 더 강해질 수 있어, 더. 어, 고장났다. 야, 진짜 라라가 다가가면 고장나. 이거 뭐야?
우리 통신.
저기를, 이거, 이거, 이거 괜찮은 건가, 이거? 안 끊어지겠죠?
안 끊어질 거야? 어, 불안하다. 근데 왜 흔들리는 거죠 저거? 토게피 손가락 흔들기 마냥 이거. 괜찮겠지?
음, 누가 벌써 이 문으로 나가려고 했었나 봐.
다 왔어.
다른 줄들을 이용해서 문을 뜯어낼 수 있을 거야.
아, 문을 뜯어내야 돼 이거? 아까 막으려고 한 거 아니었어? 오, 야야야. 야야야. 아가야, 아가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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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빨리, 빨리. 어머, 어머, 어. 가자! 잡아! 여기야, 여기야. 누가 봐도 여기였어. 잡아, 잡아. 얘네가 문제라는 거요, 얘네가. 뭐야, 이거. 비켜. 아니, 밀어. 난 좀 얌, 얌전했다, 어. 치울라 했다, 치울. 이렇게 하고, 이거를 돌려, 돌려, 돌림판. 됐나? 뭐야, 이게.
음, 트럭과 문이 줄로 연결돼 있네. 무기를 이용해서 문을 열 수 있을 거야.
이걸 이제 풀어. 나 이거 끊어. 잘 가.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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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이거 어디요? 어, 일로 가면 되겠다.
조심조심. 오케이. 오, 자동으로 딱 켜지네. 오. 버섯 먹고. 오씨, 뭐야 뭐야. 아, 뭐야 씨. 아, 얘네 나 기다렸다는 듯이. 야, 총알이 없어.
집중 사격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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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이제 하나 남았지, 하나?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젠장. 마군의 슘슘슘을 이용해서 폭탄을 만든 다음 마군의 슘슘슘 터져! 오케이, 오케이. Oh my god. 죽어라, 좀 죽어, 죽어. 못 벗었네? 와, 씨. 힘든 싸움이었다. 아니, 나 하나 잡으려고 몇 명이 오는 거예요, 이거? 아우, 다 찼다. 이건 뭐지? 이거 언어다, 이것도.
음, 일종의 표식이야.
아, 그리스어 레벨이.
비잔틴 글자인데 해석이 잘 안 돼.
이쪽으로 가야 된다. 오. 위험했어, 위험했어.
금으로 돼 있고 보석이 박힌 검자루야. 비잔틴 귀족의 물건이었구나.
아버지의 검? 어우, 점프맵이네? 가볍지? 이런 건 가볍지. 오! 오! 뭐야? 뭔데? 지도 업데이트? 오케이, 돈까지. 어휴. 아니, 활, 활, 활. 좋아, 좋아. 어? 여기 뭐 길이 있다. 오케이, 아이템. 다 챙길 거야.
메시지를
이거 또 함정이다. 딱 봐도 함정이지 않습니까, 이거? 피해. 여기 얼음인 거 보니까 이거 벽에 매달려. 야, 또다, 또다, 이거. 아유, 씨. 방패병이네. 방패병한테 제격인 게 하나 있지. 어어, 어. 어. 연막수류탄. 어어, 어, 어, 쉣, 오, 쉣, 오, 쉣. 오케이, 하나 다운. 얘를 잡아야 돼. 얘, 얘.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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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왜 그러세요, 저한테? 뭐야? 왜 죽어? 나와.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 나 아까 봤어. 어? 죽었나? 이거 자기 팀을 죽인 죄책감에 못 이겨 이거 죽은 거 같은데? 도망갔나?
과연? 야! 야, 활 작은 매체. 됐어, 됐어, 됐어. 끝났어, 끝났어, 이제. 여기 내가 아까 왔던 데잖아. 마지막 줄이 저긴데 여기랑 연결돼 있단 말이야? 그럼 저길 가야 된단 말이야? 어, compound bow 이제 쓸 수 있어요. 그럼 일로 가자. 어, 잠깐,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다 가져가야지, 이거. 이왕 온 김에. 어? 지도 업데이트? 저기야. 이걸 끊어버리면 되나? 아, 끊으면 안 되는구나. 이걸 타고 가야 돼. 오! 오! 어이구. 아우, 아쉽다, 아쉽다. 좀 아쉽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맞네, 맞네. 어, 여기 뭐 있다, 여기. 이걸 뭘, 뭐랑 연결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아이템부터. 일단 밀어봐. 그럼 뭐 연결할 게 보이겠지? 여기 있네. 오케이, 저, 그만, 그만, 그만.
좋아, 이러면 될 거야.
이걸, 이걸 쏴. 어, 연결했지? 그 다음에 돌려, 돌려, 돌림판. 라라 친구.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힘을 내, 힘을 내요. 이어. 어기야, 이어차.
됐어.
오. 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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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달려야 돼, 달려야 돼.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어. 오! 야! 오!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무너진다. 어, 어, 어. 어이구, 어이구. 빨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야. 야, 인생을 걸었다. 평생 쓸 운 여기 다 썼다.
불멸의 선지자의 조각상일 거야. 이건 그 추종자들이 시리아의 사막을 떠난 대이동을 나타내고 있어. 숨겨진 협곡에 정착하고 위대한 도시를 세웠구나. 키테즈. 도시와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지자가 군대를 조직했어.
오.
그런데 이건 뭐지?
어, 이건 뭐야?
이 사람들이 들고 있는 건 신성의 원천이 아니야. 다른 건데 대체 뭐지? 전사들은 선지자를 위해 만들었다. 아틀라스를. 선지자가 언제든지 도시와 그 비밀에 대해 알 수 있도록.
아틀라스?
도시의 지도구나. 신성의 원천이 어디 있는지 알려줄 거야.
그럼 저걸 찾아야 되네. 아틀라스 저거를 찾아야 돼. 저기 지도래요, 지도. 그러니까 라라가 직업이 고고학자니까 이런 거는 뭐 알 수 있지. 손쉽게. 야, 근데 돈을 너무 안 줘. 그때 보니까 겁나 비싸던데.
여기가 아직 안 무너진 게 기적이야.
그러게나 말이야. 이거 또 함정이네, 이거. 이제 이제 기본으로 피한다 이제. 잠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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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라라야, 나 너 죽이기 싫다. 어휴. 다시 한번 잠수해야 되겠는데 괜찮겠니? 해! 올라가 올라가. 어휴. 나온 것 같은데? 지열 계곡. 지열이면 엄청 뜨거운 거 아니야?